예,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사십오 회 영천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일 차 의회 운영위원회 개의를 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뭐 간담회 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예, 오늘은 영천시의회 회의규칙 제십육 조 제이 항에 따라 의장이 본위원회 제이백사십육 회 제일 차 정례 전체 의사 일정을 협의함에 따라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사십육 회 영천시의회 제일 차 정례 전체 의사일정 협의건을 상정합니다. 예, 의사 담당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사담당 엄병섭입니다. 지방자치법 제오십삼 조 및 영천시의회 연간회의 총일수와 회기 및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제사 조에 따라 집회될 제이백사십육 회 영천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전체 의사일정안에 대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 의사일정은 오는 시월, 유월 십일부터 십칠일까지 팔 일가량 일정으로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이번 정례 주요 안건으로는 이십사 회계연도 결산심사, 조례안 등 각종 의안심사입니다. 세부 일정안을 설명드리면 유월 십일 오전 열한 시 개회식에 이어 제일 차 본회의를 개하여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장을 선임하는 등 제일 차 정례 회기를 결정하고 유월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공일 포함 육 일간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 및 조례안 등 심사를 위한 상임위원회 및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을 위해 휴회를 하고 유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제이 차 본회의를 열어 이번 회기에 상정된 안건을 처리하는 것으로 전체 의사일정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의사일정에는 없지만 오늘 간담회에서 논의된 담배 제조물 결함 인정 및 사회적 책임 촉구 결의안은 제일 차 본회의에서 처리할 예정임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기타 상세한 내용은 배부드린 전체 의사일정 운영 계획안을 참고해 주시고 제이백사십육 회 영천시 제일 차 정례회 전체 의사일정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의사 담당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본 안건에 대해 질의 토론하시, 토론을 하겠습니다. 질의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하기태 의원님. 예.
본회장에서 하나. 안 그래, 서, 서, 서류로 뭐 하나.
매나 상임위원회 회부해서 네, 네, 네.
음, 내가 직접 하자. 위원장.
예, 예결위원장님이 하십니다.
아니, 예산결산 그거 본예산.
결산검사는 따로 안 하시고요.
겨, 아니, 결산검사를 그거 저 위원 결산위원장이 하는 게 아니고
네, 네, 네. 네, 네.
예결위원장이. 음, 음. 아씨, 나, 예.
작년에 내가 보니까 작년에 작년 작년이가 내가 대표 작년인지 잘 모르겠다. 대표 위원 했는데 그에 이제 그 본회장에서 결산 저 보고를 하는데 결산 보고를 예결위원장이 이제 하는 기라. 그래서 그, 그 예결위원장은 그 내가 대표위원을 했기 때문에 그 예결위원장은 별도로 불렀습니다.
그 아까 말씀하시는 건데 그러면 지금 이 예결위 구성이라는 게 <clears throat> 구성이라는 게 이게 결산위원회 관련해가지고 결산 관련해가지고 지금 예결위 구성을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 결산검사위원 사월 달에 세부 위촉되셔가지고 집행부에서 결산 심사를 하셨고요. 결산 서류랑 그 결산검사위원께서 결산하신 의견서랑 같이 저희 의회에서 그 내용을 심사를 하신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사이권 이게 법에 의해서 이 결산검사 저기 결산 이걸 하기 예비 심사를 하기 위해서 이 예결위 구성을 해야 된다는 게 있습니까?
결산도 매나 예결위의 심사를 거쳐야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심사는 거치는데 이 구성을 이렇게 할 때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있습니까?
네.
우리가 예, 예결위원을 예결위원을 그랬잖아.
예결위 예결위 위원회는 예, 그 구성을 계속 해야 되는 구성을 새로 해야 되냐고.
자, 자, 그래 작년 칠월 일일부터 올 유월 말까지니까
네, 유월 말,
그러니까 그게 필요 없다는 거죠.
고, 그래 거기 있는 자, 절차상은 그렇지만은 우리가 구성되기 때문에 구성된 대로 하면 그렇지.
제가 하는 말은 위원장님. 예, 예.
네, 네. 일단 유월 말까지 내정은 돼 있으시고 절차상 위원 구성하시고 위원장, 부위원장은 따로 뽑으셔야 됩니다. 이게 정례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뭐 다른 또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예, 예, 더 이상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본 안건에 대한 질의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아,
아, 아니, 예, 우리 배수의
예, 아까 전에 우리 운영위 관련해갖고 위원장님 말씀하셨는데요. 그 이게 집행부에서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예산이나 이런 거 올라올 때 하여튼 회장님 제가 이거 잘 몰라서 묻는데 의원님 한번 여쭤볼게요. 이게 올라오면은 원래 이게 운영위원장님한테도 이게 다 먼저 사전에 이게 같이 이게 보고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그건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니고요.
이거는 그 예, 업무적인 것은 어, 의회 사무국소가 의장이 전부 다 전반적으로 저거 합니다.
음, 음. 다 하고.
예산 저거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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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우리 기획 어, 운영위원장님 하셔야 될 것은 의회 전반에서 의원들하고 직접적인 관계 있는 거, 의회 운영하는 거, 이거를 주 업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하셨죠. 물론 지난번에 아까 전에 저 우리 위원장님이 역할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을 가요. 공감을 가는데 공감을 가지만은 우리가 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걸 구분해요. 만약에 위원장님이 그런 식으로 보고를 한다면 실제적으로 우리한테 여와 같이 다 받아야 돼. 위원장님이 또 혼자서 봐도 또 안 되지, 이거를. 안 그러면 전체적인 있는 상태에서 또 봐야 돼.
그러니까 쉽게 쉽게 얘기를 한마디로 얘기해서 저희가 지금 그 상임위가 두 개가 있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
있으면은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예요. 그 상임위에 맞는 우리 전문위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 상임위별로 다 전문위원들이 다 건건별로 다 보고를 하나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예산이 제가 기획실장을 할 때는 큰 사업 오억 이상을 전부 다 뭉텅이를 가져와서 사전에 의장한테 보고를 해요. 의장님 이런 이런 사업을 하려는데 좀 도와주이소. 그래 이야기를 하면 의회 사무국에서 각 부서에 이제 위원들한테 다 갈라줘서 이거를 저 이번에 본예산에 반영할 부분이라든지 이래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이 운영위원회 이 애매모호한 위치, 실제적으로 의회 전반적인 총괄은 의장이 하시잖아요. 하고 어, 내부적인 뭐 인사나 뭐 평정이나 이런 건 전부 다 요거는 의회 사무국장을 통해서 제가 실제적으로 의회 운영 저것도 의회도 운영하는 거 보면 그 사인을 결제 라인은 없어요. 이 전자 저 전자결제판에 단지 이제 수기로 해서 막고 이래 하거든요. 그 실제적으로 의회 사무국장이 인사의 총괄 책임자를 보는데 의장의 뜻을 받들어가 전부 다 집행을 하죠. 그래 우리는 의회 운영위원회는 어, 위원들하고 관계되는 거, 놀러를 간다든지 의회가 또 뭐 다른 데 행사를 한다든지 의회 전반적으로 이거를 우리가 의회 운영에서 확실히 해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뭐 제가 이제 듣기로는 그렇습니다. 아까 뭐 간담회 석상에서 뭐 짧게 또 지적을 했었지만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전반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이 조금 미흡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사후 보고를 해야 돼. 인사 업무 관계 아까 이제 간담회를 통해서 사후 보고 정도는 해야 되지.
지적이 있어서 제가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 것 같고, 뭐 또 앞으로 또 뭐 일 년 남은 일 년 동안에 또 뭐 모르고 뒷북 맞는 것보다는 또 그 정도의 기본적인 보고는 필요하다.
잘했어요.
어?
내가 박주학 위원장 계실 때 인사가 있으면 그거는 수의한테 뭐 그래 이런 게 있더라.
그 말씀입니다. 네,
그래 알고는 계시죠. 나는 원래 그럴 때 쓰기 없는 시기니까 그 정도는 이제 멘트를 하나 서로 주고받아요.
맞습니다.
그거 역량이 이제 의장하고 운영위원장도 서로 소통이 돼야 돼요. 그 박주학 위원장은 실제적으로 살아계실 때 저 방에 와서 살아계실 때 뭐 자기 뭐 이거 해야 된다. 이게 조감이 돼야 되는데 소통 안 되는 부분은 그분이 좀 부족한 거죠. 경성대 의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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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사장 같은 데 가도 뭐 역마살이 찍는데 여가 보고 저가 보고 뭐 그러더라. 나도 그 부분에 불만 많습니다, 이 의장한테. 그렇지만 뭐 전임 의장이 또, 또 후임 의장한테 하면 별나다 싶고, 그러니까 저는 뭐 가능하면 이야기를 안 하죠.
어, 알겠습니다. 예, 뭐 이는 또 회의석상에 예, 예, 더 이상 의견이 없으시죠?
뭐 이야기는 잘 하셨어요.
예, 예, 더 이상 의견 없으면 본 안건에 대한 질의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예, 의사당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럼 본 안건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사십육 회 영천시의회 제일 차 정례 전체 의사일정 협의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원만한 회의 진행에 협조해 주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사십오 회 영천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일 차 의회운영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